루터의 종교개혁하면 사람들은 오해하기가 쉬워요. 개혁하면 뭔가를 이제 바꾸고 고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보니까 루터가 당시 몸담고 있었던 카톨릭이라고 하는 종교 조직을 바꿨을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루터가 지목하고 지향했던 점은 그런 조직의 개선은 아니었어요. 루터가 바꾸고자 했던 것은 뭐냐면 그 당시 카톨릭이 독점하고 있었던 신앙에 관한 해석권을 일반인들한테 풀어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한 개인이 신에게 가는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교회라고 하는 카톨릭이라고 하는 조직과 사제라고 하는 직제가 필요했었는데, 그게 필요하지 않고 한 개인이 자연스럽게 신께 갈 수 있다. 다만 신에게 갈 수 있는 길을 가이드해주는, 인도해주는 그 매체는 뭐냐면 조직이나 사람이 아니라 성서다. 그러니까 성서를 읽을 수 있는 책으로 쉽게 번역을 해줬고 사람들 손에 성경을 쥐어줌으로 인해서 일종의 루터의 종교개혁은 해석학적 운동으로, 독서 혁명으로 펼쳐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유럽 민중의 그 지성적 수준이 한 단계 끌어올리는데 루터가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은 따라서 종교라고 하는 특별한 혹은 특정한 영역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유럽 문명, 유럽 문화 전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개혁의 실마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은 종교의 영역에만 한정되지 않고 인간의 문화 생활 전반에 걸친 거대한 개혁 운동이었고, 그것은 일종의 해석학적 운동이었고, 결국은 독서혁명을 통한 민중의 혹은 이제 일반 시민의 고향 운동으로 전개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터 사상의 핵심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주체적 개인의 발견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세 유럽이 갖고 있는 그 집단주의적 그 질곡 속에 나를 외친 위대한 거인이 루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루터가 주체적 개인을 강조하게 된 것은 어떤 철학적 논의의 결과로 나온 것은 아니에요. 페스트가 주는 죽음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페스트 때문에 그 당시 신에 대해서 사람들은 심판하는 신, 잘못하면 우리를 죽일 수도 있는 존재로 봤기 때문에 무서워 떨 수밖에 없었고, 더군다나 자기의 동생마저도 페스트로 잃었던 루터는 그 불안감 속에 살 수밖에 없었고, 그 불안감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신의 구원의 손길이 필요했는데, 도대체 그 전통적인 방법으로 주어졌던 그 어떤 것도 그에게 안위를 주지 못했는데, 결국 그는 성서를 읽은 개인 루터가 신을 만남으로써 그런 불안으로부터 해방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가 깨달았던 주체적 개인을 사람들한테 전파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의 종교개혁의 슬로건이라고 불리는 Sola Fide, Sola Scriptura, Sola Gratia, 오직 믿음만으로, 그리고 오직 성서만으로, 말씀만으로, 오직 은총만으로 라고 얘기할 때 전통적으로 나를 신앙으로 이끄는 그 모든 조직과 직제는 이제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거는 남는 건 뭐가 남겠습니까? 나만이 남는 거, 개인만 남는 거죠. 이제 성서도 읽는 것은 내가 읽게 되고, 신을 만나는 것도 내가 만나게 되고. 제가 그래서 그런 표현을 썼는데, 중세의 끝에서 근세를 여는 문지기로서 루터는 충분히 그 자격이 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주체적 개인의 발견이 루터 사상의 핵심이라 볼 수 있고, 거기서 나오는 예를 들어 만인 사죄설 같은 경우도 이런 의미로 해석한다면 네가 바로 사죄다라고 하는 그 선언과 다를 바가 없거든요. 그 점에서 루터 사상의 핵심은 누가 뭐래도 저는 주체적 개인의 발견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그렇죠. 죄를 사하는 거는 뭐 신만이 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그 죄에 대해서 그 형벌이 있게 됩니다. 그 형벌에 대한 대사권은 전통적으로 교회가 갖고 있다고 그냥 가톨릭 전통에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식으로 명칭을 옮기자면 면벌부가 맞죠. 근데 이제 실제로 사람들이 벌만이 아니라 내 죄도 사해졌을 거라 이제 믿는 것까지도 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뭐 면죄부로 번역해도 뭐 절대 나쁜 번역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의미상 정확하게 옮기자면 면벌부가 맞습니다. 죄가 아니라 죄 때문에 생긴 형벌을 면해주는 겁니다. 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붙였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laughs> 그 당시 비텐베르크 성교회당의 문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대자보 붙이는 게시판 정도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루터 신분이 교수였기 때문에 요즘 교수가 뭐 공고를 한다고 직접 붙이진 않죠. 아마 붙였다면은 그 당시 총무처 직원한테 맡겼을 것이고, 그때는 루터가 붙였다기보다는 95개 조항을 가지고 토론을 하기 위해서 그 지역에 있는 가장 힘센 고위 성직자한테 이제 편지를 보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